자, 다음 수 중에서 음의 정수를 A개, 정수가 아닌 유리수를 B개, 그리고 절대값이 가장 작은 수를 C라고 했을 때 A 더하기 B 빼기 C의 값을 구해보라는 문제입니다. 자, 주어져 있는 숫자를 먼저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주어져 있는 숫자는 이렇게 약분이 되기 때문에 우리는 플러스 십삼이라는 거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이는 숫자도 약분이 되므로 마이너스 이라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음의 정수 생각해 보시면 음의 정수에 해당하는 것은 마이너스 이 그리고 마이너스 사 두 개가 있죠. 따라서 A의 값이 이라는 거 체크해 주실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B에 해당하는 것 정수가 아닌 유리수겠죠. 마이너스 삼 점 일 그리고 플러스 삼분의 이 그리고 플러스 팔분의 오 이렇게 세 개가 존재합니다. 따라서 B의 값은 삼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절대값이 가장 작은 수를 찾아보아야 합니다. 자, 절대값이 가장 작은 수는 우리 여기 보이는 영이 존재하죠. 그죠? 그래서 C의 값이 그냥 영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네요. 따라서 A 더하기 B 빼기 C의 값을 계산해 주시면 이 더하기 삼 빼기 영이므로 정답은 오가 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정답 오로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